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유튜브 수익금 공개하는 날입니다. 어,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는 수익금을 저는 매달 월초에 공개를 하면서 항상 감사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감사하지만 한 번 더 영상을 올리면서 아, 이렇게 수익금이 들어온다. 아직 유튜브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도전하시게 어, 으쌰으쌰도 해드리고요. 중간에 침체기에 계시는 분들에게도 으쌰으쌰 힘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삐 언니도 수익금이 나오니 이 도전을 하셔도 됩니다. 지금, 어, 제가 그 유튜브 천 명 되고 광고를 올린 지가 딱 일 년째 되는 날입니다. 어, 진짜 일 년 동안, 어, 함께 해주셔가지고 진짜 진짜 감사드리고요. 제가 매달 감사드린다고 하지만 딱 일 년 되니까 느낌이 새롭네요. <laughs> 아, 매달 얘기하면서 중간에 힘든 일도 있었고요. 어쩌고 저쩌고요. 맨날 얘기하지만 실챗에서도 항상 같이 와서 그 채팅해 주시고 라방에서도 항상 와서 얘기 듣고 수다도 같이 떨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뭐 수익금 지급 방법이나 수익은 어떻게 나는지는 유튜브에 검색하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언급을 안 하고요. 저는 감사 인사를 전하는 영상입니다. 유튜브 수익금 공개하는 거는 광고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특히 십일월 달, 십이월 달은 남은 광고비를 몰아서 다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광고비가 조금씩 더 똑같은 조회수라도 광고비가 더 들어온다는 거 그거, 어, 수익금 혹시 배, 거기 발생하시는 분들 있으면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광고도 킵 하지 마시고 봐주시면은 더 감사하겠습니다. 십이월은 광고비가 많이 나온다는 거, 어, 그걸로도 충분히 감사하다는 거 <laughs> 감사합니다. 요거 이번에는 제가 구독자가 저번 달에 십일월 달에 천육백삼십구 명이었거든요. 한 달 사이에 백, 백여 명이 증가를 했어요. 보통 한 달에 한 사십 명, 오십 명 또는 거기 뭐 신상 영상이라든지 요즘 유행하는 피규어나 요런 거 올리면 한 달에 한 육십 명, 칠십 명 정도는 증가하는데 이번에는 한 백 명 정도가 증가가 됐습니다. 노출이 조금 더 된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웬일인지 예, 검색해도 한참 안 띄워주더니 백 명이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천칠백 명이 되었고요. 어, 저는 사실은 아, 일 년에 한 천 명씩은 늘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한 삼 년쯤 되면 한 삼천 명 되겠지 했는데 확실히 힘듭니다. 이 구독자 늘리는 게.
일 년에 한 백 명은, 천 명은 되겠지 했던 게, 어, 안 돼요, 안 돼. 지금 딱 일 년째인데 칠백 명이 증가를 했어요. 칭벨 칠백 명이. 유튜브의 세계는 참 힘듭니다. 정말, 어, 빵 뜨는 영상이라든지 뭐 자극적이진 않더라도 사람들이 많이 찾는 영상을 올리면 뭐 두 달 사이에 몇만 명, 몇십만 명 해가지고 증가가 되는 편인데, 저는 꾸준히 열심히 길고 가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유튜브 구독자 수는 천칠백사십사 명이고요. 수익금은 한번 볼까요? 바로 봐야죠 뭐. 십일월 달 수익은 백칠십육 달러, 백칠십육 점 팔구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거기 광고 수익은 구십삼 점 구칠 달러에 유튜브 프리미엄 수익, 요거는 그 광고 없이 보시는 분들 요 따로 이렇게 표기가 되거든요. 요렇게 하면 광고비만 이번에 백 달러가 들어왔어요. 오, 대박. 처음으로 광고비가 이렇게 백 달러가 넘어가는 것 같아요. 시월 달 거 한번 볼까요? 시월 달 거 보면 광고비로는 거의 칠십 달러거든요. 요렇게 보면 이번 달에 확실히 십일월 달 되니까, 십일월 달 되니까 광고비가 많이 책정이 돼, 돼가지고 광고비가 훅훅 올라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광고비를 꼭 많이 봐주세요. <laughs> 시간 되시면. 여기 거래 수익은 칠십이 달러, 요거는 슈퍼챗이나 멤버십 들어오는 거 땡큐챗 쏴주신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백칠십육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오랜만에 우리 시청자 성별을 한번 볼까요? 성별은 확실히 여성분이 많고요. 칠십사 퍼센트, 남자분도 이십육 퍼센트 정도 되고, 연령 한번 볼까요? 연령은 오, 웬일 십삼 세에서 십칠 세가 없었거든요. 저는. <gasps> 여기 십오 퍼센트 들어왔네요. 어머, 어, 십삼 세에서 십칠 세가 내 영상을 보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니요, 그, 그 피규어 영상은 보셔도 되고 라방은 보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 영상은 항상 착하게 개봉을 하니까 여기 우리 청소년분들은 오, 이게 여태 없었는데 조금 늦으셨네. 십오 퍼센트. 음, 박수. 영 점 팔 퍼센트. 아, 조회수가 십오 퍼센트구나. 영 점 일 퍼센트는 안 되네요. 그리고 십오, 십팔 세에서 이십 세 확실히 뒤로가 좀 많죠. 사십 대에서 오십 대들이 십이 퍼센트 정도 분포를 하고요. 요 중간에 요즘에 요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가 유입률이 좀 좋네요. 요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도 있습니다. 제 영상에는 요렇게 연령별로도 볼 수 있고요. 도시별로 오랜만에 한번 봅시다.
도시별로 역시 서울이 많고요. 확실히 제가 김포 쪽에 오니까 이렇게 피규어 수집 인구라든지 이렇게 소통이라든지 확실히 위쪽이 많기는 한 것 같아요. 야, 육천팔백 조회수가 요렇게 나오고요. 쭉쭉쭉쭉 성남 뭐 있는데요. 어, 김포? 김포에 왜 없지? 내가 여기 살고 있는데 조회수가 왜 없지? 뭔 일이래? 이런 거는 제가 알 수가 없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역시 평균 지속 시간은 미국이 높습니다. 미국, 미국에서도 외국 분들이 보는 게 아니라 미국에 계시는 한국 분들이 보는 거겠죠. 제가 뭐 자막 이런 걸 다는 게 아니라 영어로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기 또 중국에 우리 모모조아님이 중국에서 또 열심히 봐주시고, 어, 중국 어디 갔니? 어, 왜 안 보이니? 모모조아님이 또 봐주시고, 일본에서는 제이리님, 리제이, 리, 제이리님이 또 봐주시고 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거는 수익원 구독 상, 아, 구독 상태 한번 볼까요? 구독 상태는 구독 중이 보자. 오십사 퍼센트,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이 사십오 퍼센트. 뭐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죠. 요렇고요. 수익은 제가 뭐 총 금액만 보시면은 아시니까, 어, 여기 제가 수익금 나온 것 중에 항상 이렇게 라방이라든지 아니면은 영상에 thank you를 쏴주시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호빵님, 온유별님 쭉쭉쭉 있어요. 어, 우리 여름밤님은 바쁘시더라도 항상 그 시간 내갖고 영상 보시면 저렇게 챗을 쏴주셔가지고 제가 수익을 항상 받을 수 있게 도움을 많이 주시는 분이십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멤버십 여기에 제가 일 호 멤버 우리 호빵님 지금 일 년째거든요. 지금 십일 개월, 이번 달에 빠지면 십이 개월인데 한 번도 이렇게 누락 안 시키고 호빵님부터 해서 한 번도 안 빠지고 지금 이렇게 꾸준히 계속 유지를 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십일월 달에, 어, 새로 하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열여덟 명이, 어, 뒤에서 저를 받쳐주고 계십니다. 예, 항상 여기 제가 아시죠? 사랑합니다. 아, 광고 봐주시는 것도 항상 사랑합니다. 근데 이렇게 매달 어떤 비용을 지불하고 유튜브를 보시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사랑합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요거는 항상 엑셀로 작업을 해 놓는 거고, 어, 이번 달 십일월 달에는 피터 레비님이 끊어주셨어요. 멤버십을. 피터 레비님 감사드리고요. 태양님은 요즘에 일하신다고 바쁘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영상은 또 안 올리시고 이렇게 멤버십은 항상 유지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우리 이모닝님도 재가입을 또, 재가입이 아니지, 아마 한 달 누락되셨을 거예요. 바쁘셨는지. 그래서 또 다시 재가입해서 제가 표기를 해놨는 거거든요. 이렇게 쭉 우리 와이씨님, 거기 저, 어, 저쪽에 저디지 그 무슨 그, 어, 그 카페 사장님, 이십 대이신데 카페 사장님을 하고 계시는 와이씨님, 건물주가 꼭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건물주로 등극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예삐언니 채널에서도 건물주는 한 명쯤 있어야 되지. 우리 젊은 사장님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홍현주님 또 새로 들어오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여기 숫자 뒤에는 우리 안 해도 됨 투 이렇게 고액에 만 이천 원씩 멤버십을 내주시고 계시는 분들 또 두 분이 받쳐주고 계십니다. 요렇게 우리 또 유민님은 그 약간 지금 저기 취업 준비 중이고 피규어 수집 안 하는데 또 멤버십은 유지해 주셔가지고 제가 아유 감사드려요. 우리 또 취업 준비생 유민님. 아유 또 밖에서 또 얼굴 한번 봤다고 정이 들어붙어. 우리 유민님 자주 안 봐도. <laughs> 항상 감사드리고요. 우리 온유별님도 십일월 달에 또 새로 끊어주셨어요. 아, 그리고 수호천사님 제발 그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영상에 아무 영상이라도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 그 영상은 저 보고 계시는 줄 아는데 라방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발. 요렇게 뒤에서 받쳐주시는 분 계시고요. 이번에는 슈퍼챗이나 땡큐챗이 총 팔만 천 원, 팔만 칠천 원에 팔만 칠천 원이 들어왔어요. 여기에서 우리 또 저기 물핵 아니지, 그 제가 또 제 머릿속에 지우개죠. 우리 나불님, 여기 또 건물주 알바님, 건물주의 알바님이 또 슈퍼챗을 쏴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나불님. 아, 여기 또 온유별님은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서 또 슈퍼챗 쏴주시고 항상 감사드리고요. 온유별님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가 댓글 좀 달아달라 했는데 댓글을 안 달아주셨어. 좀 달아주시고요. 어, 항상 감사드립니다. 제가 요렇게 꼼꼼하게 매달 체크를 다 해놓고 있습니다. 왜 해놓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체크를 해놓고 싶습니다. 체크해놓고 총 수익금 다시 또 까먹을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총 수익금은 어디 갔냐?
십일월 달에 수익금은 백칠십육 달러가 들어왔고요. 지금 달러가 천삼백 원대라서 금액은 하나로 계산하면 한 이십사만 원 정도 됩니다. 이십사만 원 정도 수익금, 수수료 빼고 이십사만 원, 딱 요거만큼 들어옵니다. 예삐 언니가 한 달을, 어, 여기 예덕님들이 벌어다 주신 금액입니다. 이십사만 원. 요걸로 저는 맛있는 거 저 혼자 사 먹고 피규어도 저 혼자 덕질을 몰래 몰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여기 라방을 오늘 그 유튜브 영상은 조금 길어요. 어, 말을 늦게 하든지 해갖고 길게 할 거예요. 요거, 어, 제가 항상 그 저희가 처음에 라방을 하면서 그 원래가 일방적인 소통이 아니라 그 영상 올리고 댓글로만 소통을 하는 게 아니라 실시간 챗을 하면서 좀 더, 어, 소통이 이루어진 것 같아 가지고, 어, 매주 금요일 약속한 건 아니었지만 삼월 달부터 라방을 했었었거든요. 요렇게 삼월 달부터 했는데 삼월 오일부터 우리가 라방을 했더라고요. 아, 라방은 했는데 출석을 부른 게 아마 삼월 오일부터일 거예요. 요때부터 한 번도 빠짐없이 출석을 해주신 분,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한 번도 안 빠지고 하신 분들, 이렇게 기존에, 어, 만출하신 분들이 그 협의를 해줘서 아니카님, 별꽃님, 구름이까지, 구름이님까지 전부 노란색을 다 달게 됐습니다. 어, 이분들은 제가 다른 분들도 항상 감사하죠. 근데 어, 라방 시작할 때부터 그게 쉽지만은 않거든요. 그것도 불금 시간대에 약속도 있을 수 있고 가족 모임도 있을 수 있는데 그 시간, 귀한 시간을 쪼개서 저는 이렇게 출석해 주시고 같이 놀아주시는 거에 대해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거든요. 아시죠? 맨날 입만 감사하다, 감사하다, 맨날 빈말로만 감사하다, 감사하다. 그 맞죠? 근데 이분들한테 제가, 근데 딱 보니까 출석해 주시는 분들 중에 투투사랑님, 그리고 비젠느님, 그리고 아니카님, 구루미님이 지방분이세요. 저도 지방이었잖아요. 대구 살았잖아요. 대구 아니지. 경산 살았지. 근데 저도 이게 김포 올라온 지 오월달 이사 와가지고 김포에 올라와서 뭐 서울 갈 수 있으면 한 달에 한 번 정도밖에 안 갑니다. 그 기름값도 아깝고 주차비도 아깝고 나갔다 하면 돈 십만 원 쓰고 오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저도 안 나가거든요. 집순이라서. 근데 만약에 서울 쪽에 꼭 뭐 하는 거 있으면 웬만하면은 솔직히 서울 분들은 가서 살 수 있고 한 있는데 지방에 계시기 때문에 그게 참 힘들다는 걸 알거든요. 그렇다고 부탁할 사람이 없다는 것도 알고, 그래서 제가 요 노란 분들한테는 다 드리는 게 아니고요. 지방 분들 위주로 제가 음, 요거 농심 그 보마켓하고 콜라보를 했던 요 오리가 있거든요. 오리. 요거 제가 뭐 갑부집 딸년도 아니고 많이는 획득을 못했고요. 이거 획득하게 도움을 주신 나비애님 도와주셨고요. 그리고 피치님 도와주셨고 키키짱아님이 도와주셨습니다. 그 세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어 제가 이렇게 그 구하실 수 없었던 지방에 계시는 분들 우선으로 해서 제가 요거를 어 선물을 드릴 수 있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도 요거 그거는 아셔야 돼요. 저는 항상 생색을 내는 편입니다. 그냥 가서 어, 이거 주세요 해갖고 구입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아니고, 나비애님이나 이 다른 분들 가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김포에서 차 끌고 가면은 차 막히니까 두 시간 걸리더라고요. 가는데 두 시간, 오는데 두 시간. 요거 하나 목적으로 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쉬운 길도 아니었고, 그리고 뭐 많이 뱃속에 넣을 수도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힘들게 구하시는 거는 아셔야 돼요. 그거는 생색을 항상 내는 예삐언입니다. 저는. 그래서 나비애님, 피치님, 키키쩡아님 요분들한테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제가 요거 구입을 해가지고 아, 지방에 계시는 분들한테 만 사천 원에, 그러니까 내가 만 사천 원 샀으니까 만 사천 원에 정가라도 구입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조금이라도 되고 싶다라고 제가 구입을 해갖고 왔거든요. 해갖고 왔는데 아이고 내가 뭐 만 사천 원 받아가 뭐 하겠노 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노란 분들한테는 아, 이 정도 선물은 충분히 드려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어, 그 나비님, 피치님, 키키짱아님, 별꽃님은 분명 구하셨을 거예요. 저 나중에 제가 다시 한번 볼게요. 그래서 부산에 계시는 투투사랑님, 대구에 계시는 비젠느님, 그리고 어, 세종에 계시는 아니카님, 그리고 구르미님, 수원, 구르미님 수원인가? 그 멀어갖고 애기 키우시고 멀어갖고 못 오시는 구르미님, 요렇게 제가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빼놓도록 하는데 다음 주에 마니또 할 예정인데요. 마니또에 참석하시는 분은 그 마니또 택배에 제가 넣어드릴 예정이고요. 그러니까 마니또에 사정이 있어서 못 하시는 분은 택배는, 택배비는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택배비만큼 아까운 게 없어. 아, 십 원 한 푼이 아까워. 혹시 마니또 참여 안 하시는 분은 택배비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마켓 농심오리를 어, 노란 분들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그게 함께 모든 분들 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한데, 그 라방에 출석 삼월 달부터 지금 거의 십일월 달 이 많은 기간에 함께 처음부터 끝까지 출석 체크까지 함께 같이 놀아주신 분들 제가 먼저 감사드리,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도 뭐 이런 좋은 기회가 있으면 이제 다음에는 제가 구해서 더럽게 비싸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삐언니 생색내기 좋아하고 비싸게 파는 거 더럽게 좋아합니다. 그러면 혹시나 요 뒤에는 제가 요거 얘기 드릴게요. 제가 호빵님하고 별꽃님은 구하셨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채팅창에다가 아, 구하셨어요? 물어보기도 그래가지고 일단 영상으로 남겨드리고요. 호빵 만약에 구했는데 아, 요거 한 개 더 준다는데? 이러면서 이제 또 예삐언니 저 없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내가 이제 또 샤바샤바요 찾아보고, 아, 구했는데 또 구한, 그 받으려고? 이러면서 또 예삐언니 또 삐질 수 있으니까 혹시나 구하셨으면 그 알려주세요. 그 일단은 지금 제가 지방에 계시는 분들 위주로 먼저 이렇게 수량을 빼놨는 거기 때문에 우리 호빵님하고 별꽃님은, 제가 별꽃님은 그게 이벤트 선물이나 이런 걸 한 번도 보낸 적이 없어서 주소지가 어디로 돼 있는지를 몰라요. 호빵님은 서울이니까 구했을 것 같고 별꽃님은 구했는지를 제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한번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긴 시간 뭐 수익금 얘기하면서 그 보마켓 요거 또 오리까지 얘기했네요. 어, 항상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광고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전부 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끝.